내 꿈은 작은 집이라 해.
안녕하세요. 내집이지TV 서과장입니다. 오늘 저는 경기도 안산시 선부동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매물은 방 3개 화장실 2개인 구조인데요. 분양가는 2억 원대로 만나볼 수 있고 실입주금 또한 저렴한 2,000, 3천만 원이면 가능한 현장입니다. 교통편으로는 서해선 달미역을 도보 5분 이내로 이용 가능한 초역세권 현장이고요. 주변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도보 10분 내외로 통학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바로 집 앞에 공영주차장이 있고요. 그리고 공원, 도서관도 인접해 있습니다. 이 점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빠르게 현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실 현관입니다. 왼쪽 편 보시면 신발장 상부, 하부 총 6칸 잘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는 매립선반 시공되어 있어서 자주 사용하는 물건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랫부분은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편 보시면 일괄 소등 스위치 잘 작동되고요. 벽면이랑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3인동 슬라이딩 중문 열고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거실입니다. 거실 폭이 3300 정도 나오는데요. 가시거리 괜찮습니다. 양쪽 아트 월 부분은 모두 실크 벽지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오른쪽 편에 대형 TV 들어갈 만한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 보시면 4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갑니다. 그리고 천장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뒤에 보시면 막힘없는 통창이 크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앞에 바로 공용 주차장이 보이고요. 잔조망도 한눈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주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주방은 기역자 형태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는데요. 상부, 하부 수납장 화이트톤으로 넉넉하게 넣어드렸습니다. 사각 싱크볼 깊고 넓게 잘 들어가 있고요. 큰 환기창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식탁은 DP된 것처럼 여기 4인용 식탁 충분히 들어가고요. 이 뒤에 보시면 3구 가스 쿡탑 시공되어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 양문형 냉장고 자리 마련되어 있고요. 자, 그럼 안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안방 입구 쪽에 화장대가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데요. 거울도 터치식 거울로 이쁜 거 시공해 놓았습니다. 네, 안방 사이즈가 3200 정도 나왔는데요. 꽤나 큰 안방입니다. 천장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큰 환기창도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쪽에 붙박이장 짜시고 여기다 킹사이즈 침대 두시면 알맞게 사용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부부욕실로 이동하겠습니다. 부부욕실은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는데요. 수건 수납장, 그리고 거울, 세면대, 샤워기까지 꼼꼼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꿈
네, 두 번째 방에 나와 있는데요. 두 번째 방 사이즈는 2500 정도 나옵니다. DP된 것처럼 서재방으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방을 드레스룸으로 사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동선이 편하게 안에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세탁실로 사용하고 여기 드레스룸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 보시면 수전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환기창이 들어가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넣으면 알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방에 나와 있는데요. 세 번째 방 사이즈도 2500 정도 나옵니다. 저는 DP된 것처럼 여기를 어린 자녀방으로 꾸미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싱글 침대 이렇게 두시고 책상 그리고 작은 옷장 같은 거 마련해 주면 어린 자녀가 이쁘게 잘 사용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메인 욕실로 이동하겠습니다.
꿈은 작은 집이라
네, 메인 욕실답게 큼직하게 잘 시공되어 있는데요. 해바라기 샤워기, 거울 달린 수건 수납장, 그리고 선반, 세면대까지 빠짐없이 잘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집 어떠셨나요? 잘 보셨을까요? 경기도 안산시 선부동이었습니다. 잔여 세대가 딱 한 세대 남았고요. 앞에 보시면 평생 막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분양가도 착한 2억 원대, 그리고 실입주금 또한 저렴한 2천, 3천만 원이면 가능한 현장입니다. 주변 학군과 교통 그리고 생활 인프라까지 모두 잘 갖춰진 현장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 현장 외에도 안산 주변에 아주 좋은 매물 많이 확보하고 있으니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쉬운 내 집 마련이야. 바람이 불어도 걱정 없어.